동대구 브리센트 푸르지오가 파격적인 조건 변경으로 혜택을 누리실 수 있게 됐습니다. 선착순 동호수 지정 계약 중이며 동대구 역세권에 시장, 학교 모두 다 가깝습니다. 수성구 학군 지원까지 핫한 현장 만나보시죠. 위치는 효목동에 있으며 신세계백화점 환승센터, 동대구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동대구역 주변으로 상권이 형성되어 있으며 건너편에 이마트와 현대시티 아울렛, 동구시장이 있어서 장보기도 편리하죠. 수성도서관, 롯데리아, 다이소, 투썸 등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습니다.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는 지하 2층에서 지상 최고 16층으로 13개 동 총 794세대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는 1144세대, 가구당 1.4대로 넉넉한 주차 대수를 확보했습니다. 직선거리 400m 거리에 효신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바로 횡단보도만 건너면 수성구 학군, 명품 학원가와도 가까우니 메리트 있지요. 동대구 IC와 지하철 1호선, KTX, 시내외 접근까지 편리합니다. 동대구 브리센트는 78타입, 84타입, 122타입 세 가지 평형대로 만날 수 있습니다. 빵빵한 커뮤니티 시설도 함께 만나실 수 있고요. 모델하우스 전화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